자, 느헤미야의 이 말씀은 예, 당시에 예, 이스라엘 유다는 이방인에 의해서 특별히 그 예루살렘이 예, 참 그 이방 군대에 의해서 파괴되고, 그래서 상당히 참 그 다윗과 그 솔로몬 때의 그 예루살렘의 영광은 이미 오래전에 이제 사라졌습니다. 느헤미야는 이방인 지역의 이방 왕의 그 신하가 되어서 어쩔 수 없이 거기에서 머물고 있지만, 그러나 항상 유다, 예루살렘에 대한, 즉 하나님의 그 거룩한 땅에 대한 그 마음은 늘 가득했습니다. 그런데 이 소식을 들어보니 예루살렘이 완전히 지금 회파되고 무너지고 꼴이 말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이 느헤미야가 마음이 아프고 괴롭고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참 기도하고, 또 하나님 앞에 참 그 과거에 그 다윗의 영광, 그 이스라엘 솔로몬의 그 성전 등 그 찬란했던 그 때를 생각하며 느헤미야는 자기 조상들 때 그 한때 영광이 이제 사라지고 이제는 예루살렘이 그냥 폐허가 되다시피 하니까 거기에 대해서 예루살렘의 마음이 이제 고통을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그 느헤미야의 마음을 아시고 그가 이방왕의 은총을 입어서 느헤미야가 그 예루살렘을 다시 재건할 수 있도록 느헤미야가 지도자로 세움을 받고 이제 거기에 파견이 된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그 예루살렘을 다시 재건하고 중건하는 때에 그 주변의 이방 민족들이 가만 보고 있지 않는 것입니다. 훼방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칠 절 팔 절에 보니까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아스돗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벽 중수가 진책되어 파손된 것이 복구되기 시작했다는 것을 듣고 매우 분개하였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주변의 이방 민족들과 그 지도자들이 이 예루살렘이 또다시 옛날처럼 다윗과 솔로몬 시대처럼 강하게 또 다시 이 도시가 재건되면 자기들에게 분명히 또 불리하고 안 좋을 거라고 생각하니까 이걸 가만히 두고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때요? 팔 절에 보니까 그들이 함께 예루살렘을 공격하여 그곳에 혼란을 일으키기로 공모하였으므로. 그러니까 이 예루살렘을, 이 예루살렘이 다시 재건하고 다시 이 도시가 이전과 같이 세워진다면 분명히 자기들에게 엄청난 해가 될 테니까 우리 모두 함께 모여서 이 예루살렘을 우리가 공격해서 무너뜨리자. 저걸 하지 못하게 하자. 느헤미야와 그 유다 사람들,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예루살렘을 다시 중건하지 못하게 하자 하고 저들이 공모한 거예요. 이러한 소식을 듣고 느헤미야는 어땠습니까? 구절에 보니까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들 때문에 밤낮으로 보초를 세워서 경계하였다 그랬습니다. 느헤미야는 아주 지혜롭게 이 문제를 대처합니다. 느헤미야는 무엇보다도 이 예루살렘의 중건이라고 하는 그 의미를 단지 어떤 한 도시를 세우는 그 정도 차원이 아니라 예루살렘은 어떤 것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것이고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한때 모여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던 거룩한 하나님의 땅이에요. 그러니까 이 주변의 이 민족들은 그런 예루살렘을 보면서 아, 한때 다윗, 다윗이 얼마나 강대했습니까? 솔로몬 때도 강대했죠. 솔로몬 이후에 이제 나라가 쪼개졌지만 자칫하면은 저 예루살렘이 또 번영하고 번성하게 되면 야, 이거 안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들었던 거예요. 무엇보다도 영적으로 예루살렘은 어디를 지칭합니까? 교회를 지칭하는 겁니다. 예루살렘은 영적으로 교회예요, 교회. 여러분, 이 세상은요, 교회가 무너지고 파괴되는 걸 좋아해요. 여러분, 이 세상은 교회가 부흥하고 교회가 세워지고 교회가 번성하고 번영하는 거 절대 싫어합니다. 그거 좋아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이 마귀와 이 세대 악한 자들은 이 교회가 파괴되고 교회가 무너지고 교회가 어떻게 되든지 어, 쇠퇴하면 아주 뭐 너무 좋아가지고 길길이 날뜁니다. 반대로 교회가 번영하는 건 싫어요. 교회가 영적으로 번영하는 것만큼 이 마귀가 싫어하는 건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그저 단순히 보이는 예루살렘이 재건되는 그런 차원이 아니라 영적으로 뭐예요? 예루살렘은 앞으로 우리 주 예수님께서 오셔서 음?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고 그곳에서 재판을 받고 우리 주 예수님께서 이 예루살렘의 거리를 활보하면서 메시아의 그 왕권을 행사할 아주 중요한 곳이에요. 예. 영적으로 우리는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이렇게 잘 알아야 됩니다. 느헤미야는 무엇보다도 저 악한 대적자들이 그 예루살렘을 다시 중건하는데 분명히 저들이 공격하고 훼방할 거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이것을 지혜롭게 현명하게 대처하는데 무엇보다도 어떻습니까? 구절에 보니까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랬습니다. 기도하고. 자, 그래요. 우리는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가장 우선이라는 걸 알아야 돼요. 가장 우선이었어요. 여러분, 느헤미야가 어, 그 어떤 것보다도 기도를 가장 먼저 어때요? 기도로 대처한 그 방법을 쓴 것을 우리가 잘 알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들 때문에 밤낮으로 보초를 세워서 경계하였다. 그 다음에 이제 군사를 세워서 혹시라도 적의 공격이 올까 하고 보초를 세워서 경계를 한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지혜를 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고 우리가 이 땅에서 일하고 하는 모든 삶 속에서 가장 우선순위 되어야 되는 게 뭐냐? 기도가 우선이라는 거예요. 기도. 기도가 가장 우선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이것을 말씀을 듣고 아, 당연히 그래야죠. 아, 그거 당연하죠. 우리는 그렇게는 알고 있지만 실제적으로 우리는 기도가 자꾸 후순위로 밀려져요. 자꾸 뒤로 밀려지는 거예요. 이거 바쁘고 저거 바쁘고 이것이 우선이고 이것이 우선이고 자꾸 자꾸 기도는 자꾸 뒤로 밀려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나중에 기도는 소멸돼 버려요. 기도는 그냥 형식적이 되고 대충하게 되고 기도에, 에, 기도를 하는 시간은 매우 적어지고 다 그렇게 돌아가요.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을 중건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기도해야 된다는 것을 알았어요. 하나님께 기도해서 그 예루살렘을 다시 중건하는데 그 훼방하는 무리들, 그 악한 원수 마귀, 그들을 대적하려면 단순히 사람들을 뭐 군사들을 보초를 세워서 경계하는 것만 가지고는 안 된다는 걸 아는 거예요. 그래서 어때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기도하고. 여러분, 우리의 일상의 삶 속에 가장 우선은 항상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가 우선이에요. 기도가 우선이 되지 않으면은 우리가 아무리 지혜롭게 현명하게 우리가 무엇을 한다고 해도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내가 아무리 내 지식과 경험과 지혜를 쏟아 부어도 어때요? 결국은 뭔가 모른가 어디에선가 무너지게 되고 어디에선가 이 원수 마귀로 인해서 큰 시험에 들거나 분명히 그로 인해서 고통을 받을 겁니다. 구약에 보면 이보다 훨씬 더 앞서서 모세와 여호수아를 보십시오. 여호수아가 아말렉 족과 전쟁을 할 때 모세는 어떻게 했습니까? 모세는 산 위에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산 위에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아론과 훌은 그 모세가 기도할 때 모세의 손이 내려가지 않게 양옆에서 모세의 팔을 붙잡아줬어요. 왜? 가만히 보니까 여호수아가 밑에서 전쟁을 하는데 어 여호수아가 한참 그 군, 여호수아와 그 군대가 전쟁을 잘하면서 이겨가는 중에 또 어느 때 가만히 보니까 또 전쟁에 밀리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런가 보니까 모세의 손이 내려가니까 그때는 여호수아와 그 군대가 적에 의해서 오히려 밀리는 거예요. 전쟁에서 자꾸 또 뒤로 쫓겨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보니까 안 되겠다 싶으니까 모세의 손이 내려가지 않도록 모세가 계속 하늘을 향하여 기도하도록 양옆에서 기도로 기도의 힘을 받쳐준 것입니다. 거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뭡니까? 여호수아가 열심히 그와 그의 군대가 전쟁을 하는 것도 물론 중요한데 그 군대가 결정적으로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이 뭐냐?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기도의 손이 올라갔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만약에 모세가 기도하지 않았다면, 모세가 기도를 중간에 진짜 완전히 쉬어버렸다면 여호수아와 그 군대는 패배했을 거예요. 패배했을 거예요. 성경에 왜 그게 기록되었겠습니까? 성경에 왜 성령께서는 그러한 기록을 왜 해놓으셨을까요? 그것은 우리로 하여금 후대, 우리 성도들로 하여금, 우리 교회로 하여금 기도가 이렇게 중요하구나, 중요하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함이에요. 여러분의 가정에서도 이렇게 기도해야 돼요. 여러분의 가정에서도 먼저 하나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기도할 때 여러분의 가정도 든든히 세워지는 것이고, 교회는 뭐 말할 것도 없죠. 교회는 당연히 당연히 기도가 더 우선이겠죠. 그런데 지금의 이 시대의 교회는 또 이 시대 우리, 아, 우리 신자들은 기도를 자꾸 후순위로 미뤄요. 자꾸 기도를 뒤로 미루고 자꾸 뒤로 미루고, 다른 거는 다른 프로그램과 다른 시간은 굉장히 사람들이 막 번성하고 모이고 준비도 많이 하고 거기에 사람과 재정을 많이 투입하는데 기도하는 시간만큼은 초라해요. 그렇게 열심히 없는 거예요. 그렇게 막 사람들이 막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해서 막 모이고 힘을 보태질 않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어떻습니까? 아무리 모든 준비를 다 해도 뭔가 모르게 세상에 자꾸 밀리고 지는 거예요. 뭔가 모르게 자꾸 이 세상의 물결에, 이 세속의 물결, 또 반기독교적인 물결, 이 마귀와 사단의 세력이, 저 이방 종교와 이단 세력에 의해서 자꾸 교회가 이게, 예, 뒤로 밀리지 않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기도 때문에 그런 겁니다. 기도가 부족한 거예요. 기도가 확실히 부족하니까 해야 될 만큼 하지 않으니까 자꾸 싸움에서 밀리는 거예요. 밀리는 거예요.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영적으로 빨리, 빨리 깨우쳐야 돼요. 우리는 어떤 순간, 어느 상황, 어떠한 현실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최우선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루를 시작할 때나 하루를 마친 뒤, 또 우리는 하루에 어느 때든지 그래요. 우리는 무엇이든지 간에 기도로 하나님 앞에 아뢰고, 기도로 의논하고, 기도로 내 염려와 근심을 맡기고, 기도로 모든 것들을 주님 앞에 가지고 나올 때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도움의 손길을 분명히 주시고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실 것이 분명한 것입니다. 느헤미야의 이런 지혜로운, 지혜로운 이러한 이 방법이 결국은 예루살렘을 다시 중건하게 만들었어요. 그 여러 대적들이, 여러 대적들이, 어, 그 느헤미야가 하나님을 훼방하려고 갖은 방법과 온갖 것들을 다 그렇게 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그 모든 훼방과 대적들로부터 느헤미야와 또 그의 어, 같이 일하는 일꾼들을 지켜주고 결국은 예루살렘이 다시 중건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뭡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은 가장 중요한 것이고 첫 번째요, 절대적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아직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기도가 최우선이고, 기도가 가장 먼저고, 기도가 가장 중대하다는 것을 뼈저리게 뼈저리게 우리가 그것을 어, 알지 못하면 분명히 기도는 계속 후순위로 밀려갈 거란 말이에요. 기도는 계속 뒤로 자꾸 밀려요. 어, 마음으로는 물론 아유 마음으로는 기도해야지 기도해야지. 그러니까 마음으로는 그러는데 실제로는 기도가 자꾸 뒤로 밀리는 현상들이 얼마나 많이 있어요. 여러분, 그럴 때는 아주 마 단호하게 단호하게 어, 뒷일은 하나님께 맡기고 그냥 기도하자. 어, 나머지 일은 하나님께 맡기고 먼저 기도하자. 어, 기도부터 하고 나서 그 뒤에 뭐 사고가 터지든 뭐가 터지든 그냥 하나님께 맡기자 하는 이 믿음이 필요합니다. 이게 사실 담대한 믿음이에요. 근데 우리는 그러한 믿음보다는 너무 많이 걱정하고 염려해서 어, 기도보다는 먼저 내 손으로 내 방식으로 뭔가 자꾸 해결하다가 결국 기도 못하고 시험에 들고 어려움에 더 많이 빠지게 그렇습니다. 그래요. 뭐 어려워도 기도는 해야 되는 거예요. 어려워도 기도는 해야 되고 실패해도 기도는 해야 되고 넘어져도 기도는 해야 돼요. 성공해도 기도해야 되고 잘 돼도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는 모든 상황에서 최우선이에요. 그러니까 기도는 모든 상황에서 최우선이에요. 여러분이 병이 들었어도 기도해야 돼요. 여러분이 가정에 어려움이 있으면 기도해야 돼요.
교회가 어려움이 있으면 뭐 해야 됩니까? 싸우고 다툴 것이 아니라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내 개인적으로 어떠한 일이 있으면 역시 어쨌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에요. 그래요. 그러니까 기도는 그냥 뭐 이것저것 묻지 말고, 그러니까 왜 기도를 해야 되느냐 그런 생각을 하지 말고, 아, 기도는 무조건 하는 것이다. 아, 기도는 먼저, 일단 기도는 먼저 해보는 것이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야 됩니다. 성경은 이와 같은 교훈이 많이 있어요. 많이 있어요. 곳곳에 정말 많이 있습니다. 오히려 기도하지 않고 기도하지 않아서 큰 어려움에 더 빠지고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예수님이야말로 기도의 본을 보여준 가장 좋은, 좋은 본을 보여줬어요. 언제입니까? 겟세마네 기도예요. 내일이면 이제, 아니 곧 있으면 이제 예수님은, 예수님을 잡으러 오는 그 포악한 무리들, 그 배신자, 이제 곧 있으면 예수님을 잡으러 올 거예요. 곧 있으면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큰 고통을 곧 당할 거예요. 십자가에서 이루 말로 다 할 수 없는 잔인한 형벌을 받을 거예요. 우리 예수님은 아셨어요. 그런데도 어때요? 그런데도 기도했어요. 그런데도 기도했단 말이에요. 얼마나 참, 어, 우리 예수님이 기도의 본을 잘 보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저도 경험으로 보니까 기도라고 하는 것도 그래요. 확실히, 확실히, 편안할 때는 기도가 확실히 덜합니다. 좀 편안하고 별 문제 없고 그렇게 크게 뭐 그럴 때는 확실히 아무리 막 기도한다고 애를 써도 좀 뭔가 모르게 기도가 이게 좀 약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나 극심한 어려움, 극심하게 어려울 때, 환난, 고통, 괴로움, 뭐 정말 어떻게 할 수 없는 이 상황 속에서는 기도가 진짜 돼요. 기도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사실은. 왜 기도 외에는 붙잡을 게 사실 없어요. 누가 도와주는 것도 아니고 함께하는 것도 아니고 모든 사람이 내게 등을 돌리고 나 홀로 고독하게 있을 때 우리가 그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 외에 다른 방법이 없어요. 여러분, 사람이 어려움을 겪으면은 혼자 겪을 수밖에 없어요. 혼자. 몸이 아파도 혼자 아픈 거예요. 고통을 받아도 혼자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막다른 골목 벼랑 끝에 같이 못 갑니다. 혼자 가는 거예요. 결국은 혼자. 그럴 때 여러분 누구를 의지하겠어요? 누구를 붙잡겠습니까? 주님밖에는 없어요. 주님밖에는 없다고요. 여러분, 평상시에 이와 같은 말씀의 교훈을 잘 여러분 귀담아 드시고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또 어떤 어려움이 오거나 극한 상황이 오거나 괴로움이 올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여러분 꼭 아셔야 됩니다. 특별히 지금 같은 시대, 특별히 이렇게 혼란스럽고 어지럽고 악하고 사랑이 식어지고 사람들은 사납고 그 말세에 사람들이 그 나타나는 징조를 보면은 하나도 좋은 게 없어요. 짐승하고 다른, 아니 짐승보다 더 못한 흉악하고 악한 마음, 잔인한 마음, 사랑이 없는 마음, 강팍한 마음, 어, 그런 마음들이 모여서 서로 싸우고 죽이고 파괴하고 미워하고, 예? 그래서 마지막 때는 하다 하다 이제 전쟁, 국가 간의 전쟁, 전쟁의 소문도, 어, 보세요. 그게 왜 그렇습니까? 그게 다 뭡니까? 이 땅의 현실을 얘기하는 거예요. 어, 세상은 자꾸 세상을 좋게 보여줍니다. 세상은 보면은 세상을 좋게 보여요. 좋게. 세상이 아름답고 먹을 것도 많고 정말 아름다운 것도 많고, 이 세상은 세상을 좋게 보여준다니까, 좋게. 그러니까 사람들은 속는 거예요. 야, 세상이 이렇게 아름답구나, 좋구나. 근데 막상 살보면, 살아보면 그것들은 멀리 있는 거고 당장 내 앞에 있는 거는 고생이에요, 고생. 환난입니다. 고통이요, 괴로움이요. 그래서 아니 세상이 좋은 좋은 걸 이렇게 보여주는데 왜 막상 내 삶이 이렇게 힘들까? 왜 나 삶이 이렇게 고단할까? 그 원래 그런 거라니까, 원래. 그러니까 원래 세상은 어디나 어디나 좋은 게 없습니다. 야, 이것이 좋겠지. 야, 이것이 괜찮겠지. 천만에 그렇지 않아요. 거기에도 고통이 있고 괴로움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을 기도하면서 살고, 기도하면서 일하고, 기도하면서 매일매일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이게 행복입니다. 그러니까 성도는 기도하는 걸 행복으로 진짜 여겨야 돼요. 기도하는 것이 아직도 행복하다 생각하지 못한다면 안타깝지만 아직 기도를 모르는 겁니다. 내가 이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홀로 기도할 때 참 행복하구나, 참 좋다, 아, 정말 좋구나, 아, 기도하는 시간이 이렇게 좋을 줄 몰랐다. 기도하는 게 이렇게 참 내게 있어서 가장 큰 위로의 시간이고 안정의 시간이고 도움의 시간이라는 거, 이거를 진짜 알아야 돼요. 이걸 정말 마음에서 이거를 이렇게 진짜 와 닿아야 돼요. 근데 아직도 아, 기도하는 게 뭐 그렇게 썩, 뭐 그렇게 아직 뭐 그렇게 크게 막 기도하는 게 와 닿지 않는다. 그거는 아직도 주님과의 관계가 그건 온전하지 못한 겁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기도하게 되어 있고, 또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기도로 주님과 교제하게 되어 있고, 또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기도하는 것을 기뻐하고 즐거울 수 있어요. 그리고 기도가 가장 평안한 거예요. 가장 평안하고 안심이 되고, 어찌되었던 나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리라. 어찌되었던 기도하리라. 내가 토굴에 들어가 있던, 병원의 병실에 들어가 있던, 가장 고통스러운 곳에 가 있던, 심지어 죽음의, 죽음의 문턱에 이르렀을 때도 여러분 뭘 하겠습니까? 기도해야 돼요. 그때도 기도하는 거예요. 주님께서 내 손을 붙잡으셔서 어? 이 요단강을 잘 건너서 천국에 입성하게 해달라고 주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만큼 좋은 게 없어요. 이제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를 최우선으로 여기고 하나님 앞에 항상 기도가 먼저. 그러니까 여러분이 하루를 시작할 때 예, 기도가 우선이다. 기도가 먼저다. 아이들한테도 그렇게 또 가르쳐야 돼요. 아이들한테도 꼭 가르치세요. 음, 기도가 먼저다. 하나님 앞에 먼저 기도해라. 항상 기도해라. 기도해라. 그러니까 아이들한테 잔소리 하려면은 다른 잔소리는 하지 않아도 되는데 하여튼 기도하라는 잔소리는 아주 귀에 못이 박히도록 하십시오. 성경 읽어라, 기도해라. 아주 그거를 듣기 싫다고 해도 해요. 그러면 이제 아이들이 그게 나중에 커서도 그 기도하라, 성경 읽어라는 그게 진짜 이 마음에 아예 그냥 박혀버리니까 진짜 기도하고 성경 읽게 돼요. 그리고 이제 살다 보면 우리 아이들도 살다 보면 어려움 많이 겪습니다. 어려움을 겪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아유, 기도해야 되겠구나. 성경 읽어야 되겠구나. 우리 엄마 아빠가 늘 기도하고 성경 읽으라고 했는데 그 이유를 내가 알겠구나 하고 깨달을 때가 옵니다. 아이들이 깨달을 때가 와요. 응? 젊은 우리 많은 참 사람들이 어려워서 참 자살을 많이 해요. 뭐, 뭐, 물론 참, 뭐, 청년들 뿐은 아니겠지만은 많은 사람들이 힘들고 고생이 되고 괴로우니까 그냥 삶을 등지는 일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어, 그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얼마나 좋을까? 그때 하나님의 말씀을 펴들고 읽으면 얼마나 좋을까? 시편 말씀을 읽으면 얼마나 좋을까? 어? 그러니까 인생은 결국은 어느 누구나 다 막다른 골목, 누구나 다 벼랑 끝에 이를 때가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은 살아날 것이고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해야 됩니다. 제발 우리 스스로도 무엇보다도 기도, 최우선은 기도, 가장 먼저 기도, 항상 마음에 새기셔야 돼요.
그럴 때 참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위로와 도우심과 풍성하심이 있고, 우리 마음의 참 괴로움과 고통과 우리의 그 인생사의 그 쓴 뿌리, 쓴 물, 그 마라의 쓴 물, 그게 기도를 통해서 쓴 게 달게 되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쓴 것을 달게 하려면 다른 방법이 없어요. 기도밖에 진짜 없습니다. 기도밖에 없는 거예요. 소망이 없는 자도 기도하세요. 억울한 사람도 기도하세요. 고통받는 사람도 기도하세요. 몸이 아픈 분도 기도하세요. 괴로운 분도 기도하세요. 앞이 안 보이는 분도 기도하세요. 캄캄하다, 자기 인생이 캄캄하고 더 이상 아무것도 없다 생각하는 분들 살아계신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야 삽니다. 우리는 살아야죠. 인생은 살아야 돼요. 죽으면 안 돼요. 멸망으로 가면 안 돼요. 우리 예수님께 기도하면 다 살게 되어 있어요. 이 세상 보십시오. 세상은 지금 더 하루, 그러니까 세상은 주님 오시는 그 때를 기준으로 점점 더 점점 더 어둠으로 가는 거예요. 점점 더 깊은 패망으로 가는 거예요. 그럼 사람들은 더 고통스러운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교회가 그런 어둠에 휩싸이지 않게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그 좋은 길을 열어주셨는데 지금은 교회도 기도가 죽었습니다. 기도가 죽었어요. 어제도 얘기했죠? 지금은 어느 뭐 교회를 보면은 뭐 저 시골이나 서울이나 큰 교회나 작은 교회나 가만히 보면은 신앙이 아니라 그냥 신앙생활이 이벤트, 이벤트. 무슨 쇼 프로그램. 음. 그러니까 노는 거예요, 노는 거. 그러니까 신앙을 놀이의 개념으로, 어, 놀이의 개념으로 바꿔버렸어요. 진짜 그렇습니다. 이게, 이게 교회가 그렇게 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예배도 말씀도 뭐 모든 게 보면은 이 무슨 뭐 연애 프로그램 같아요. 이러면은 이게, 이거 진짜 큰 문제입니다. 이거. 예. 그러니까 마지막 때 교회가 배도 배교의 길로 가는 이유가 다 있어요. 진리를 내팽개치고, 어? 기도 안 하고. 어? 어제도 얘기했잖아요. 하나님 앞에 진짜 깨어서 기도하는 사람이 우리 시대 교회마다 몇 사람이나 되겠습니까? 어느 교회든지 간에.
큰 교회든 작은 교회든 그 교회에서 정말 안나, 여선지자 안나처럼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냐고 하면 몇 명이나. 제가 얘기했죠. 옛날 많았어요. 제 기억에 칠십 년대, 팔십 년대만 해도 그 당시 보면은 막 교회, 항상 교회는 늘 기도하는 사람이 있어요. 새벽에도 저녁에도 늘 깨어서 기도하는 사람이 다 있다니까요. 어. 근데 지금은 안 그렇다고요. 지금은. 지금은 안 그래. 그래서 참 안타까워요. 제발 우리 성도들, 우리 예일교회 성도들은 다른 거를 꿈꾸지 마세요. 아, 우리 교회가 막 커져야지, 예배당도 있어야지, 주차장도 있어야지, 뭐 프로그램도 많아야지, 아, 우리 교회가 뭐, 뭐 좋은 시설이 있어야 되고, 그런 거는 하나도 중요한 것도 아니고 그런 거 없어도 돼요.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지 하는 이 마음을 저는 우리 예일교회 성도들이 다 가졌으면 좋겠어요. 어린아이도, 우리 학생도, 청년도, 장년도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지, 기도해야지. 그래서 모두가 다 기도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어떤 것보다 기도가 우선이고 기도가 먼저라는 것을 우리 성도들이 잘 알아서 우리 교회에서도 또 각 개인도 또 가정에서도 하나님 앞에 먼저 우선 기도하는 우리 예일교회 성도들이 되게 하소서. 그리하여 이 마지막 때 기도의 사람으로서 깨어있는 자가 되어 주님을 기쁨으로 영접하게 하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